자, 이 다시 이십육 페이지 과세 유흥 장소의 과세 표준입니다. 이십일 년도 기출인데 우리 오늘 나눠드린 거 잠깐 볼까요? 실제 어느 거 어떻게 나오나 제가 해설을 달아드렸으니까 그건 가서 보시고. 자, 이천이십일 년 개별소비세 기출문제인데 지금 이천이십, 제가 일 년부터 했나요? 지금까지 다 이십 점이었어요. 배점이. 이제 백 점 만점 중에 이십 점이니까 뭐 배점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네 과목인, 네 세목이니까. 자, 지금 물음 일 번 보시면 어, 골프장업과 관련한 개별소비세법상 과세 장소 요건, 과세 요건이죠. 그 다음에 과표, 세율에 대해서 써봐라. 그 다음에 이제 물음 이에 대한 거는 있고, 물음 삼은 과세 유흥장소 과세 요건에 대해서 써봐라 이거죠. 그쵸? 그 다음에 물음 사는 과표, 과세 유흥장소의 세율에 대해서 써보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출제가 된 거니까 작년 개별소비세 기출문제는 난이도로 보면 상은 아니에요. 상은 아니다. 이게. 자, 그렇구나. 자, 문제, 아니, 문제가 아니라 교재 좀 보실게요. 자, 우리 과세 유흥장소의 과세 표준. 그러니까 과세 유흥장소가 시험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개별소비세 불복 대상 또는 소송 대상으로 가장 많은 게 과세 유흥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많고 이슈도 되니까 자꾸 출제자들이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과세 요건도 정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수요일 날 했던 과세 유흥장소 의제 규정 판단하는 거 봤죠? 과세 유흥장소 판단하는 거. 그 다음에 과세 유흥장소 유흥행위, 음식 행위 의제하는 것도 봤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연결을 해가지고 물음 하나 물음 하나에 거기에 물음에 넣을 수 있는 거니까 그걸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과세 유흥장소 주제별로 쭉 뽑아갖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요. 그렇죠? 자, 이제 과세 표준이에요. 자, 우리 이제 과세 유흥장소 어, 과세 표준인데 이거 요금이었죠? 자, 기본적으로 이게 요금이었어요. 세율은 몇 프로였어요? 십 퍼센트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 과세 유흥장소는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음주가무였다.
그래서 일단은 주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유흥종사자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그리고 뭐가 있어야 됐어요? 스테이지가 있어야 됐어요. 뭐, 뭐, 이게 아니지. 노래하거나 춤을 추거나. 그렇죠? 그 부분과 관련한, 그래서 우리가 그 관련 다른 법령 규정도 제가 소개해 드렸잖아요. 그죠? 자, 이제 그런 건데, 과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기 유흥 주점이라고 할게요. 납세의무자는 누구죠? 경영자죠? 그렇죠? 그러니까 과세 유흥장소 경영자가 납세의무자예요. 그러니까 과세 요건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납세의무자가 누구니, 과세 대상이 뭐니, 과표가 뭐니, 세율이 뭐니 이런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 빼와갖고 정리를 할 수 있어야죠. 그렇죠? 자, 근데 과표가 뭐였죠? 요금이었어요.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요금이 백만 원이라고 해보자. 자, 이제 요금이 백만 원인데 여기 우리 종업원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고객이 있었고요. 이제 요 관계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게 이제 봉사료가 사십만 원이 있다고 해보죠. 그러니까 봉사료가 사십만 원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용역, 유흥음식행위, 우리 과세 대상이 뭐였어요? 과세 대상이요. 유흥음식행위요. 이거 부가가치세랑 비교해서 쓰라고 그러면 뭐라고 쓰실 거예요? 과세 대상을. 납세의무자는 얘는 사업자니까 부가세 납세의무자고 얘는 경영자니까 납세의무자고 그렇게 비교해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과세 대상은 부가가치세는 용역의 공급이니까 과세 대상이고, 그 다음에 얘는 유흥음식행위니까 과세 대상이고, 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법에서 쓰는 용어를 써주는 게 고득점 맞는 데 좀 도움이 된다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러니까 이걸 그냥 용역이라고 쓰시면 조금 높은 점수를 맞기는 좀 그렇다. 감점 요인이 되는 거지. 유흥, 음식, 행위고 여기 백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과표가 얼마냐는 거죠, 지금. 이 케이스를 놓고 봤을 때 첫 번째, 과세 표준 원칙은 백만 원이라는 거죠. 이제 원칙은 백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세 표준 예외입니다. 얘가 이제 육십만 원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별다른 얘기 없으면 원칙에 의한 백만 원을 과표로 하되, 이제 과표 예외에 해당하는 건 그래서 육십만 원이 된다는 건 봉사료가 차감이 된다는 얘기죠. 그 봉사료가 차감이 되는 건 요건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요건을 구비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봉사료를 제외한 육십만 원이 요양반 경영자 과표라는 거죠. 근데 그 첫 번째가 이 부과랑 비슷합니다. 구분 기재할 것이에요. 봉사료하고 주류, 주류대하고 이게 구분 기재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실제 지급 사실이 확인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 이 돈이 실제로 지급이 돼야 된다. 이게 나중에 합격해서 이렇게 가보시면 실제로 지급이 안 됐는데 지급됐다고 이렇게 허위로 돼 있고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가면 좀 어둠의 영역이잖아요. 여기가. 그리고 나중에 합격하고 가시면 처음에 첫 번째 길을 잘 들어야 돼요. 와서 돈 받을 돈이 뭐 우리가 한 이백 있는데 와서 술 한잔 먹고 가세요. 그거 응하면 안 됩니다. 그 뒤로 계속 술로 때워요. 여기요. 그래서 이제 세무사님들도 음, 저도 그랬지만 나중에 좀 경력이 이렇게 되고 그러면 후배들한테 물려줍니다. 이런 거래처들은. 왜냐면 좀 깔끔하게 살고 싶은 거죠. 어, 뭐 술 좋아해도. 어. 자, 그래서 실제 지급 사실이 확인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 수익금액에 이거, 이거랑 일맥상통한 건데요. 구분 기재하고 일맥상통한 건데 수익금액에 기재하지 말 것이에요. 이게 수익금액의 미기재죠. and로 충족이 돼야 됩니다. and로 충족이 돼야 돼요. 이게. 자, 교재를 좀 보실게요. 원칙입니다. 동그라미 일 번이죠. 자, 우리 과세 유흥장소의 유흥음식 행위, 이게 과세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요새는 제가 이제 첨삭을 안 해드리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첨삭도 해드리고 그랬거든요. 답안 이렇게 어, 쓰게 하시고 쓰게 해서 제가 받고 그걸 이제 첨삭도 해드리고 그랬는데 어떻게 잘못 쓰시는 분들이 많냐면요. 과세 유흥 장소에 대한 과세 표준은 이렇게 쓰시는 분이 많습니다. 과세 유흥 장소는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과세 유흥 장소의 유흥 음식 행위가 과세 표, 예, 그게 과세 대상이지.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자, 어쨌든 유흥 음식 행위를 할 때 요금이라는 거죠.
그 원칙 얘기였고요. 자, 요금이란 음식료, 연주료, 그 밖에 명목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과세 유흥장소 경영자가 유흥음식 행위를 하는 사람으로부터 받는 금액을 말한다. 다만 받는 금액 중, 자, 종업원의 봉사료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죠. 근데 이제 이게 하나 제가 조심을 해야 될 걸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종업원이죠? 그렇죠? 근데 이 종업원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볼 거냐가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판례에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 지금 제가 자유직업소득자, 사업소득자예요. 자유직업소득자. 보세요. 자유직업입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나요? 종업원이. 여기 룸사롱에 근로관계를 통한 근로자일 신분일 수도 있죠. 고용근로자. 우리가 종업원이라고 하면 보통 고용근로자 생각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유직업 소득자 아니면 고용근로자면, 그럼 자유직업 소득자는 사업소득 아니면 기타소득이겠죠? 그죠? 이쪽은 뭐가 되겠어요? 고용근로자라면? 근로소득이 되겠죠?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봉사료가 이게 우리가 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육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보세요. 이 유흥음식 행위에 대해서 이 사람한테 뒀는데 이 사람이 고용근로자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별도로 지급된 대가인가요? 이 전체에 대한 대가의 지불이고 나머지 직원들한테는 그 근로에 대한 대가로 월급을 준 건가요? 전자인가요? 후자인가요? 후자입니다. 그래서 얘는 무조건 다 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자유직업 소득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논리가 성립하려면, 육십만 원이 성립하려면. 이게. 자, 그래서 고용근로자일 때는요, 구분기재 여부와 상관없이 다 포함해요. 원칙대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유직업 소득자가 돼야 된다는, 돼야 된다. 뭐 그건 하나 좀 참고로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세금계산서 등의 봉사료 금액, 자, 구분기재 나왔죠? 세금계산서라든지 신용카드 전표라든지 뭐 이런 데다가 구분기재가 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종업원에게 지급한 사실이 확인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 지급 사실이 확인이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금에 포함되지 아니해야 되는데 봉사료를 경영자가 자기 수익금액에 계상하면 포함하는 걸로 한다니까 수익금액에 넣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요 요건이 충족이 되면 그러면 육십이다. 이게 그래서 지금 이 과세 유흥장소 과세 표준과 관련해서 원칙에 대한 거 써보고 봉사료에 대한 규정을 써봐라. 이것도 잘 물어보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뭐 한번 같이 짚어봤고.